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문명 연맹의 시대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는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문명 연맹의 시대에서 저에게 보내주신 감사한 굿즈입니다. 뭐 금으로 만들어진 명함에 이름까지 박아서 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이걸 꼭 언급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앞에다가 언급을 하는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이 퀄리티만큼이나 이 게임의 퀄리티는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덱을 어떻게 짜는 것이 좋은가, 그리고 이 게임은 어떤 장점이 있는가, 요런 부분을 제가 정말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카페에서 진행되고 있는 행운의 팔 레벨 타일을 점령하라 라는 퀘스트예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보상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나씩 플레이하시면서 얻은 업적들을 여기에 올려서 그것들을 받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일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정도로 제가 올려놨어요. 물론 저보다 더 빨리 하신 분들도 있고 아직 안 올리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도 늦게 올렸기 때문에 최소한 이상하게 키우진 않았다라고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증거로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잘 키운 편에 속해요. 그런데 이렇게 키울 수 있었던 이유는 기존에 있었던 SLG 장르에 있었던 굉장히 여러 가지 부분을 정말 장점만 쏙쏙쏙쏙 잘 가져온 게임이라서 적응하는 게 너무나도 편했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생기면은 여기 왼쪽 위에 두 번째 책 모양이 있죠. 요걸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정말 제가 태어나서 한 모든 게임을 통틀어서 가장 친절한 게임이에요. 기본 튜토리얼, 고급 튜토리얼, 공성 튜토리얼 이런 거 많이 봤죠? 안 읽습니다. 왜냐, 도움이 안 되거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도시 점령, 공성기계, 공성피해, 비행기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비행기? 문명이니까? 그런데 아까 저기서 말 타고 이러고 있었는데 궁금하잖아요. 클릭을 해보시면은 오른쪽에 영상이 나와요. 그리고 아래쪽에 르네상스 시대, 특정 시대를 정확하게 말을 해주고 어떤 유닛, 비행 유닛, 그리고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어떻게 움직이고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뭔지까지도 이 색깔이 전부 다 다르게 돼 있으면서 정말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유튜버들이 그냥 공략한다고 올려서 따로 만드는 영상도 있잖아요. 거의 그런 거 이상급으로 너무나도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웬만한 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백과사전 눌러보면은 구체적인 내용도 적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튜토리얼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튜토리얼이 잘 만들어졌으며 이것이 편의성이 좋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드릴 거 없지 않습니까? 오늘 준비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군사적인 부분, 영웅적인 부분, 덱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여기 고급 튜토리얼을 보시고 그다음 기본 튜토리얼 보시면 그중에 고급 튜토리얼 부분은 먼저 갈 건데요. 여러분들이 보면 바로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서 하나씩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부대 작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영웅운, 공격 사정거리 이내에 적만 공격합니다. 사정거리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분명히 이 게임은 세 명의 영웅을 넣어서 덱을 짜가지고 부딪히는 게임이에요. 그런데 사정거리라는 게 무슨 말이냐? 보시다시피 이 게임은 제일 왼쪽 끝, 제일 오른쪽 끝이 대장입니다. 오른쪽 끝이 대장이에요. 왼쪽이 아니라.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까지 가야지 마지막 대장에서 대장을 공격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사라는 사정거리는 중간에 있는 적한테까지밖에 공격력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이면은 적을 아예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대장이 될 수 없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스킬 같은 경우에 이 사거리가 달라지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나중에 이 세 명의 위치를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덱을 집어넣고 스킬적인 조합을 짜는 것 외에도 이런 사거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합을 더 다양하게 짤 수 있는 전략적인 요소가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부대의 성향이라는 게 있는데요. 각 부대는 일정한 상성관계가 존재하고요. 이 상성은 세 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해, 생존, 통제예요. 색깔로 따지면 빨강색, 녹색, 그리고 원형 뱅글뱅글 되어 있는 파랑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서로 물고 물리는 관계가 있다는 건 알겠어요. 그럼 어느 정도의 데미지가 차이가 있는가? 여기 안 써있죠? 근데 문명 백과사전 클릭해 보시면은 이십 퍼센트라고 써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적힌 대로 실력이 비슷할 경우에 여러분들은 요 부분까지 고려하시면 좋겠죠. 근데 여기서 끝나면은 제가 친절하고 정밀하고 전략적인 게임이라고 얘기를 할 게 없어요. 근데 여기서 같은 영웅이라 할지라도, 같은 덱이라 할지라도 이 피해인지 생존인지 통제인지가 결정되는 거는 이 스킬들의 구성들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와, 이게 정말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스킬들을 여러 개를 낄 수가 있어요. 기본 메인 고유 스킬이 있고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 두 번째, 세 번째 스킬이 열려서 한 영웅이 총 세 개의 스킬을 가지게 되는데 그 스킬들의 정도에 따라서 피해가 될 수도, 그 덱이 생존이 될 수도, 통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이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덱 영웅의 구성 한 명을 바꿔줌으로 인해서 그 덱 자체의 상성관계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세 명의 영웅, 그, 그들끼리의 스킬 말고도 사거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성관계라는 게 또 스킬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형화된 특정 덱이라기보다는 정형화된 덱에서 어, 추가적인 변수가 더, 변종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컨셉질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조합상에서 가장 좋은 덱의 조합을 짜서 그걸로 저격 같은 걸 하는 뭐 그런 부분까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갖고 있는 모든 캐릭이 어떤 한 개의 목표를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만 봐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는 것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 외에 뭐 지도와 건물 이런 것들도 있는데 건물적인 부분을 보면 중세시대에 들어갔을 때 이 척후 유닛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보통 타일 게임은 이렇게 타일을 이어가지고 아군의 타일들이 하나씩 이어졌을 때 비로소 타일을 점령해서 내 타일로 만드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멀리 있는, 그러니까 출발지에서 이십 타일 범위 내에 관측소를 하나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관측소가 하나의 어, 타일이 이어나가는 시작점이 돼서요. 거기서부터 일곱 타일 이내에 시야가 제공이 되고, 보이시죠? 거기서부터 타일을 이어나갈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타일을 이어나갈 때 자동으로 타일이 취소되는 시스템도 있고 낮은 단계의 것들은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행군을 하거나 빈 땅을 먹을 때 행동력이 소모되지 않는 그런 정말 좋은 편의적인 시설 플러스 이런 부분까지 존재하고, 이게 합리적으로 중세쯤 됐을 때 나오는 그런 부분까지도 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부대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건물에 대한 이야기도 해봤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영웅에 대한 이야기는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까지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대에 관련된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도시를 클릭하시고 부대를 클릭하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부대를 클릭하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부대가 나오고요. 지금은 초보자 기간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병력을 다시 그냥 돌려줘요. 그래서 이렇게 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왼쪽엔 사령관, 그다음 가운데 중앙군, 오른쪽에 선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까 적 같은 경우도 가장 가까운 쪽이 선봉, 중앙군, 오른쪽 제일 먼 쪽이 사령관이겠죠. 근데 이 사령관이라고 하는 게 뭘까 궁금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사령관을 클릭하면 어떤 캐릭이 사령관이 되면 좋은지를 정확하게 추천해줍니다. 저 이 캐릭 있는데 이거 어디서 쓰나요? 이거 중앙군인가요? 선봉인가요? 사령관인가요? 저 이 캐릭 없는데 이거 대신 뭘 쓸 수 있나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정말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정말 다양하게 추천해놨어요. 이거 에이아이가 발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대단합니다. 지금 보시, 보세요. 일단 사령관을 넣어보겠습니다. 사령관을 넣으면 이 사령관에 어울리는 중앙군이 또 추천이 돼요.
여관도 남자들 못지 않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이거 넣어버리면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어울리는 선봉이 추천됩니다.
도시 정복 말이오? 내가 원하는 바로군.
이거 넣어주시면은 와, 영웅의 심장이라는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가 추가가 됐어요. 여기 위에 부대 옆에 보면은 세 가지의 버프가 있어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제일 위는 근거리 유닛이라고 적혀있죠. 그 다음에 시대의 보너스, 그 다음에는 운명 영웅의 심장, 요 세 가지가 버프로 작용을 하게 돼요. 자, 하나씩 보면은 이 유닛 근거리 영웅은 능력치가 증가합니다. 뭐냐면요, 이 친구들이 아래 부대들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셋 다 근거리 부대입니다. 원래 처음에 건병인데 지금 시대가 넘어가면서 제가 그 부대들을 업그레이드해서 좀 모양이 달라 보이는 거고, 셋 다 근거리 부대예요. 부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근거리 능력치가 올라갔는데 세 명이 다 같은 거, 두 명이 같은 것일 때부터 버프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아까 십 퍼센트였죠? 여기 지금 십 퍼센트인데 얘를 빼볼게요. 오 퍼센트. 적용이 됐을 때는 두 명일 때 발현이 되기 때문에 오 퍼센트인데, 그죠? 세 명이 근접이 되는 순간 십 퍼센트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캐릭이 지금 여기 보시면 오른쪽 보병이죠. 여긴 기병입니다. 그죠?
또 궁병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적용을 다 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죠. 여기 궁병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지금 추천됐던 것처럼 드래그해서 넣으면 되니까 기존에 있던 캐릭을 그대로 넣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넣는 순간에 갑자기 여기 위에 있던 게 영웅의 심장이라는 게 활성화됐잖아요. 영웅의 심장 보시면은 추가적인 능력치가 생기는데 선봉이, 그러니까 제일 끝에 있는 요, 요 캐릭이죠. 요 선봉 캐릭이 공격을 받을 때마다 응급처치, 즉시 병력을 회복하는 특수 능력치가 생깁니다. 그래서 수의 영웅은 스파르타쿠스, 디도, 여왕, 화목란 이렇게 세 명이 지금 되어 있는 건데, 여기서 이 수의 영웅이 누군지를 찾는 방법과 이 운명의 심장을 어디서 찾나요? 이런 글이 월드 채팅에 계속 올라와요. 제가 요거에 대해서도 해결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제가 볼 때는 정확하진 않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세 명의 캐릭터가 있죠. 근데 앞에 있는 사령관 캐릭 있잖아요. 요 사령관으로 추천되는 캐릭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많은 전투에 장군도 죽고 장사는 십 년 만에 돌아오네.
사령관으로 추천되는 캐릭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아래 체스판 보이세요?
음과 양은 각자의 길이 있죠. 그러나 그 한계에 부딪히지 않는 것이 바로 올바른 길이랍니다.
체스판 표현이 딱 나옵니다. 시대 여성들 해갖고 부디카 클레오파트라, 잔다르크 화목란이 나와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는 영웅의 심장이라고 해서 디도 여왕, 스파르타쿠스, 화목란이 있어요. 요거는 사실상 시작 패키지 같은 느낌으로 뭐 약간의 천 몇백 원짜리 사고 뭐, 뭐 만 원짜리 사고 뭐 이렇게 하면은 스파르타쿠스 얻을 수 있고 화목란을 얻을 수 있고 막 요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마 스타터 패키지 요런 느낌으로 영웅의 심장이라는 걸 끼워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명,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지 않거든요. 보통 하나인데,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여기서 효과들이 보면 둘 다 달라요. 그죠? 다르기 때문에 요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명 이상이 적용이 된다. 근데 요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시죠. 디도 여왕, 스파르타쿠스, 화목란 어떤 느낌 오시지 않으세요? 얘네가 현대시대에 있다. 근데 이런 버프를 갖고 있다. 조금 어색하죠, 운명적으로. 보시면 고대시대 그리고 중세시대에만 이 능력치들이 올라가고요. 그다음에 근거리 전투일 때만 이런 능력치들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 왼쪽에 시대 여성들을 볼까요? 르네상스 시대의 근거리 전투 때 바로 이게 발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이 조합들이 기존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고정하는 방식이 아니라 어떤 시대가 됐을 때는 다른 조합으로 변형을 주는 것이 더 옳은 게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변형을 나는 이미 앞에 걸 키웠어. 스파르타쿠스랑 디도랑 어떡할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게임에는 이 디도 여왕을 앞에서 쓰다가 이 캐릭터의 지금 현재의 행동력, 그 다음에 레벨 이런 것들을 다른 캐릭으로 이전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를 유동적으로 바꿔가면서 쓰는 거죠. 안 바꿔도 당연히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전략적인 요소도 이런 편의적인 요소와 함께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이 창들을 하나씩 보면서 여러분들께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 전에 요 라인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화목란 라인업 누르자마자 뭐가 나오죠?
화목란으로 쓸 수 있는 팀들이 쫙 나오는데 위에 제목들이 적혀 있어서 어떤 컨셉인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냥 무슨 외국에 있는 티어표 아니면은 뭐 어디서 뭐 갖고 왔습니다, 이 정도의 그 숫자와 개념이 아니에요. 모든 캐릭터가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불 표시, 퍼센트 표시 있죠. 불 표시가 뭐냐면 육천이백, 오천 이렇게 써있죠. 뭐냐면 쿠팡의 판매량이라고 보면 돼요. 판매량 순 눌러보겠습니다. 라인업의 인기도는 라인업의 사용 통계를 기반으로 <laughs> 계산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선택할수록 이 불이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까 전에 요 팀이잖아요. 요 팀. 그죠? 요 팀을 많이 선택했다는 거죠. 빨간색은. 이 말은 뭐냐면 무소과금분들이 절대적인 다수를 이룰 거 아닙니까? 이게 가장 세다는 뜻이 아니라 무소과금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가성비 세트다. 그러니까 최소한 실패가 적은 확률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쓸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평균 이상의 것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굉장히 괜찮죠. 시스템이. 통계적으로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그다음 왼쪽 아래에 있는 칠십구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요건 뭘까요? 우리가 현재 이 덱을 구성하려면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영웅의 구성 풀이라든지 아니면 스킬을 갖고 있는 개수라든지 아니면 유닛, 유닛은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요런 게 시대가 지나가면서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요런 것들을 얻을 수 있으려면은 우리가 게임을 진행하면서 어떤 뭐 기술들을 해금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준비 정도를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걸 사용한다면 이 전체 능력치의 칠십구 퍼센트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색깔이 칠해져 있는 건 내가 갖고 있는 스킬들이고, 그게 추천되는 스킬 중에 그게 아닌 스킬은 클릭해 보면은 어떤 캐릭터를 갈아서 넣을 수 있는지가 나와요. 그리고 요걸 보시면 여러분 뭘 알 수 있겠습니까? 내가 요 스킬을 다 읽어보면서 아, 이게 추천돼 있는데 어? 내가 갖고 있는 스킬 중에 적군 영웅 두 명에게 일 회 공격을 하고 적의 능력치를 깎는 게 비슷한 게 있었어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그걸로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대체 스킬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치프 슬레이어 일 턴 준비해도 괜찮은 건가 보네. 어 그리고 다수에게 공황 상태인 디버프를 넣는데, 그럼 그 다음에 있는 친구가 디버프 플러스 알파로 넣는 어떤 데미지를 넣는 스킬을 가지고 있나 보다, 이 덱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디버프를 넣어주는 어떤 스킬을 넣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잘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게 하나가 아니라 그냥 모든 영웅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사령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사령관만 나와 있는 거는 아까 얘기한 이 영웅 운명에 관련된 거고, 이 라인업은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승급 부분을 살펴볼게요. 승급을 보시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가 있는데 뭐냐면 그냥 레벨이에요. 단순 레벨로 일 단계에 십 레벨이 열리면 이제 능력치가 올라가고, 이 단계가 올라가면은 스킬이 하나가 열립니다. 그냥 이십 레벨이라고 보시면 돼요. 삼십 레벨이 되면은 스킬이 두 개가 열려요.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 이렇게 스킬이 이십 렙 때 하나 열렸고 삼십 렙 때 하나 열려서 여기에 우리가 스킬을 그냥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스킬을 넣어줄 때도 지금 요거를 제가 빼볼게요. 제거해서 빼보겠습니다.
격파를 제거했는데 제거한데 누르려고 하니까 위에 써있죠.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투, 추천 가능한 게 떠요. 이미 갖고 있는 거 이렇게 떠있고, 내가 다른 캐릭을 갈아가지고 전법으로 바꿀 수 있으면은 획득 가능이라고 뜹니다. 요거 갈아버리면 이 전법 얻을 수 있어요 라고. 보유한 스킬 중에 추천해주고, 그 중에 최강 스킬, 가장 강력한 스킬은 뭔지, 뭐가 제일 좋은지 그것도 말해주고 있다니까요. <laughs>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덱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한지, 그리고 미획득이면은 이걸 뭘 먹으면 되는지까지도 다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전법을 만들 때는 기존에 우리가 모집을 해서 뽑기를 해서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어떤 카드들을 뭐 이벤트 같은 걸로 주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데 뭐 이게 뭐 사건 전법이라고 보통 얘기할 수 있죠. 뭐 어떤, 어떤 캐릭과 어떤 캐릭을 합쳐가지고 이 카드를 만들고 그 카드를 갈아버리는 뭐 그런 방식일 수도 있고, 이런 카드를 갈아서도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사람들이 선택했는지가 이렇게 통계적으로까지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적고, 누구한테 괜히 물어보면서 아 이거 답변 기다리고 이럴 시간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 스킬은 삼십 렙 때 열리는데 네 번째 스킬이 또 있습니다. 네 번째 스킬은 사십 렙 때 열려요. 아직 저는 가지 못했고 곧 갈 예정인데 사십 렙에 가면은 칭호라는 게 생깁니다. 칭호 보이시나요? 캐릭터 자체가 어떤 조건들, 오 성급 기병 영웅을 갖고 있다든지 오 성급 영웅을 갖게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 캐릭터 자체가 더 강화될 요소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킬적으로 강화될 요소도 우리가 스킬의, 스킬의 그 다양성을 가질 수도 있고, 그거 외에 이 영웅 자체가 강해질 요소도 우리가 이렇게 더 갖고 있는 거예요. 아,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변수 그리고 성장 정도 이런 것들에 따라서 동일한 영웅이 동일한 스킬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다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나 많은 겁니다. 굉장히 괜찮은데 어떻게 보면 너무 다양성이 많아서 복잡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을 이 에이아이를 접목한 통계적인 수치, 너무나도 친절한 인터페이스로 다 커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저는 너무나도 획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아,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초월인데요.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돈을 너무 많이 써야 되면은 빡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올라가는 정도가 다섯 번이면 끝입니다. 일단 현재는. 나중에 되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영웅 카드 한 장이 필요하고 한 장 올라갈 때마다 능력치가 십 포인트씩 올라가요. 그 은퇴라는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캐릭터를 갈아서 이 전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킨이 있는데요. 스킨이 기본적으로 저는 원래 이런 스타일이 더 좋아요. 기본 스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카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디즈니 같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이런 느낌이 훨씬 더 좋긴 한데, 요거를 뭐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현재는 클베라서 이렇게 주는 건지 아니면 원래 퀘스트나 여러 가지를 달성하면서 하나씩 푸는 건지 뭐 이건 잘 모르겠어요. 유료로 푸는 것도 있고 그냥 무료로 푸는 것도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현재 스킨으로 푸는 게 한 세네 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스킨을 얻게 되면은 바로 실사화로 변합니다. 소리도 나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영웅 하나만 봐도 볼거리가 너무나도 많고요. 그 다음에 뽑기 하는 것도 전설 영웅을 얻을 수 있는 게 무료로 주는 게 처음엔 이십사 시간이고 아주 저렴하게 칠천 원인가 이 정도로 뭔가를 사면은 이 주 동안 열두 시간 만에 한 번씩 모집권을 주는데, 전설이 나오는 천 장이 보통 게임 사십 장, 육십 장이잖아요. 이 게임은 천 장이 다섯 장이에요. 아, 아니, 천 장이 죄송합니다. 천 장이 이십 장입니다. 그런데 인게임에서 주는 재화만으로 제가 캐릭터를 뽑는데 쓴 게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얼만큼을 갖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이 첫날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을 갖고 있습니다. 뭐 승급제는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것까지 있고요. 그러니까 첫날에 이만큼이나 얻을 수 있는 걸 보면 게임을 진행하면서 여러가지 재화들이나 모집권들을 아직 얻을 게 한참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리세마라를 하던 그냥 얻어서 사용을 하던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한국의 대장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논개도 있었거든요. 이 보라색 캐릭터 중에 논개도 있고 김유신 장군님도 계십니다. 한두 명이 아니에요. 한국 캐릭터들도. 척준경님도 계시고요. 그다음에 여기 논개님도 계시죠. 마지막으로 세종대왕님도 계십니다. 탱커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무력 또한 통치자의 필수 덕목이요.
목소리 들어보셨나요? 정말 자연스럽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이 웅장한 자태를 정면으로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이 문명 연맹의 시대가 제가 볼 땐 정말 괜찮은 게임인 것 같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다 라는 부분을 좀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즐겨보시면서 이것들이 맞는지 한번 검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